어서 오세요. 어떻게 오셨죠? 어디가 아프세요?
내가 왜 아파요? 난 영호 만나러 왔어요.
어머, 왜 화를 내세요?
영호나 불러주세요.
기다리세요.
야, 모란여고 이 학년인데 성은 모르고 이름은 인숙이야.
음, 집은 반찬 가게고.
네.
야, 어쩐지 향수 냄새가 수상하더라. 모란여고 이 학년이라.
야, 영우야, 너 요전 날 제과점에 같이 갔던 나던 미정우 말이야. 모란여고 이 학년이랬지?
음, 그럼 뭐 그야 미정이한테 부탁하면 문제 없지.
야, 영우야, 빵집에 가지 않을래? 어?
아니, 뭐 먼저 형님이라고 불러.
뭐? 니까 녀석들아? 이...
에, 에, 됐어 됐어. 그냥 가자.
아, 형님, 형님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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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럴 것이지. 이마 너 그 대신 빵 한두 개 가지고는 안 될 거다. 나 아직 저녁을 굶었거든.
<laughs> 어, 인숙양.
인숙이?
응, 그래. 저 수화동서. 저 수화동이지? 거기서 구멍가게 하는 인숙이.
음, 인숙이 잘 알아. 우리하고 같은 서클이야.
어? 그래? 야, 그거 잘 됐구나. 그렇지. 우리 한번 만나자. 응?
글쎄, 그 애는 남학생하고 어울리는 걸 싫어하는 성미라서.
기집애가 여간 깔끔해야지. 이쁘고 공부도 잘하고.
야, 이 녀석이 이게 공부가 안 된대. 자꾸 머리에 아리아리 떠올라서요. 이 공부가 안 된답니다. 예? 좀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좀
음, 빵 좀 더 먹으면 안 되겠니?
어휴, 아니 또 먹어?
먹어. 그래, 먹어. 얼마든지 먹어.
네. 아,
왜, 안 되겠니?
아, 아니야. 얼마든지 먹어. 난 크림빵 먹을래.
난 도나스가 좋겠다. 여보세요? 여기 크림빵하고 도나스 다섯 개씩 더 주세요.